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인생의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께 오늘 하루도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의탁하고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시고 주인이 되셔서 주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아니요, 십구 절이 아니고 십사 절부터, 예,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하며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러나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가오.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으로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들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의 본문 역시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재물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재물로 구제할 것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 재물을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아닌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한 바리새인들이 반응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비웃었다라고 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비웃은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동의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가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저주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배경에는 신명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저주에 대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은 분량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신명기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축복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축복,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이 저주는 분명히 성경에서 기록되어진 진리이고 이 땅에서도 엄연히 임하는 분명한 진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의 이 분명한 진리가 말씀 그대로 모든 상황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 이 말씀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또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에 대해서 욥기나 전도서를 보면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삶 속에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지, 이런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받아, 이 상황들을 받아들여야 될지에 대해서 또한 욥기나 전도서, 지혜서들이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이 당시 유대인들 그리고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여전히 이 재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믿고 있었던 이유 중에 또 다른 한 가지 이유는 그들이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한편으로는 돈을 사랑했고 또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바로 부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부자가 되면 그들은 하나님, 아, 그들이 부자가 되면 그것은 곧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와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돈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만족시켜 주기 위해서 돈을 모으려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돈을 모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을 책망하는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가난한 자들, 그리고 과부들이나 가난한 고아들을 돌보아주고 그들을 구제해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착취해서 돈을 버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 돈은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증거라고 그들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속에 이 악함과 탐욕을 보시면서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지만 스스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라고 그들이 스스로 여기지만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함을 옳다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이렇게 돈을 사랑하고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 믿고 있었던 부자는 축복을 받은 사람, 그리고 가난한 자들은 저주를 받았다라는 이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 그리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또한 얼마나 어려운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나오는 부자와 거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는 이 당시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한 부자가 나옵니다. 성경은 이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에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전형적인 부자의 모습입니다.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이 당시 자색 옷은 왕이 입는 옷으로 왕을 상징하는 옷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실 때도 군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의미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대조적으로 그의, 대, 그, 그의 집 대문 앞에는 거지 나사로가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바리새인들 입장에서 복을 받은 자는 부자이고 거지 나사로는 저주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고 난 이후에 그들의 삶은 바리새인들의 생각, 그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거지는 죽어서 어, 나사로를 보고 거지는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 곧 낙원에 있습니다. 반면에 부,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 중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는 단순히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음부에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누가복음 십육 장의 이 전체적인 문맥 속에서 이 부자는 돈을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이 재물의 청지기로서 살아가지 않는 자들이었고, 그리고 이 재물을 자기의 것이라고 여겨서 자기의 호와 호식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앞에 가난한 자들이 있음에도 전혀 가난한 자들을 돌보지 않는 자였습니다. 이 부자는 바리새인들처럼 돈을 사랑하는 자였고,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돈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경히 여긴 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사람이 바로 회개하지 않은 자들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 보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에게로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 부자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성경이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회개를 하지 않은 자였습니다. 우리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마음을 분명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 마음을 돌이켜 재정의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고 이 재정의 청지기로 살아가지 않는 이 부자의 결국이 바로 음부에서 영원토록 고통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사로를 보내서 그의 형제들에게 가서 그들이 회개하게 해달라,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는 이 요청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삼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님은 다른 특별한 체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것으로 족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도우라. 그리고 모든 일들에 가난한 자를 두고 이, 이 재물의 청지기로서 살아가라는 이 말씀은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만으로 족하고 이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어떤 체험이나 극적인 경험을 해도 그 마음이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재물에 대한 말씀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족합니다. 어떤 특별한 경험, 어떤 특별한 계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법을 배워야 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재물의 말씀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은 재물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천국에 가게 되지만, 그러나 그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이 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재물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주제들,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다른 모든 말씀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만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엄연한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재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모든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이 말씀이 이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임할 축복, 그리고 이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엄연한 저주와 심판이 얼마나 하나님 엄중한지 우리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모든 주님의 하나님 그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